어? 총 주술 수 있지 않음? 못 줬나?
어우, 씨. 뺏겠다.
쟤가 나한테 나 죽이네.
야, 못 나가네, 여기로. 어, 못 봤다.
이거 거의 버그 유저인데? 위에 총 못 주슴? 계단에 있는.
계단 있어요?
아니, 아니, 뒤에. 어, 지금 님 위에 바로 머리 위에 있음. 못 주나 보네.
점프해도 안 되니까. 버그 유전데, 진짜. 아, 근데 로딩 진짜 안 돼서. 어,
어디네. 어,
야, 벽 있어가지고 못 지나가고 있었는데. 아, 페카도 버그 오진다, 이거.
음,
뭐지? 이거 못 들어가고.
괜찮다. 존버만 해도 탑10 가겠네.
<laughs>
자기장이 페카도만 계속 걸린다.
에이, 이.
좋아. 그럼 이 짬을 타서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오케이. 아니, 진짜. 들려?
여보세요.
이보세요.
어디에 있습니까? 어디?
저 벽 안에 있어요, 지금. 제 벽, 아니, 컴퓨터 사양이 부셔가지고,
벽 안? 나올 수 있습니까? 거기서?
어, 나 죽여주려고.
제가 죽여드리겠습니다.
잠만, 잠만. 2층에서 봐, 2층에서.
응. 뭐야?
아, 못 나가.
소도픈.
2층 오케이.
님 마이크는 켜져 있음.
아, 일로 와봐, 일로.
전체 마이크 켜져 있음.
아니, 아니. 계단 내려와줘. 나 못 올라가. 얘 와줘, 이쪽. 소리 들리지? 와줘, 빨리.
어디?
일로 와! 어디가?
어디?
뭐임?
아니, 1층 올라가, 1층.
소도프는 어떻게 주는 거야?
1층 내려와.
뭐야 이 새끼!
<laughs> 어, 뭐야, 여기도 벽이야?
나와!
죽여줘. <laughs> 죽여줘.
<laughs> 아니, 안 보여, 안 보입니다.
어, 수류탄.
야, <laughs> 씨. 어, 수류탄 안 맞아, 미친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게.
저기, 아, 여기서 가만히, 저, 페카도 다 닦고 다시 오겠습니다.
나 갈 거야. 다음 판 할 거야.
아, 가면 안 돼요, 가면 안 돼요.
다음 판 할 거야, 다음 판.
아, 아무거나 가지고 있는 거 한번.
떨궜어, 떨궜어. 주먹도 안 닿네.
딴 새끼!
잡아, 빨리.
타임, 타임, 타임!
<laughs>
<laughs> 도라이 새끼들아!
뭐하는, 다른 애들이랑 교감 중임?
어, 마이크 켜놓고 막 말하고 있어.
아,
아, 안 돼! 야! 야, 힘내! 안 돼! 오.
형!
야, 아래층 한 명 있어. 빨리 잡아. 안 돼! 안 돼! 딱 꼈어! 야, 씨. 총알, 총알.
졌나 보네.
안 돼. 총알, 총알. 아, 씨. 위에서 이렇게 먹었는데, 방금. 아, 사람 한 명만 죽여보자. 진짜. 아. 미안, 얘들아. 미안.